당근을 잘게 썰어도 되고 조금 식감이 있게 썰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또 이렇게 다 갈아버리는 게 좋더라고요. 입에서 녹는 식감으로 만드는 게 좋아서. 당근 갈기 끝! 설탕 넣고 이제 뽀얗게 될 때까지 섞어줄게요. 이게 유민주쌤 레시피인데 유민주쌤이 카놀라유 넣으라고 하셨는데 집에 카놀라유가 없어서 그냥 식용유 넣을 거예요. 카놀라유 없으면 그냥 향 안 나는 오일 사용하시면 돼요. 좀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버터 아니니까. 다음에 이제 가루류들을 채를 쳐서 넣어줄 건데요. 박력분이랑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 소금, 그리고 시나몬 파우더까지 미리 다 섞어놨어요. 저는 시나몬 파우더 좋아해가지고 레시피보다 조금 더 넣는 편인데 먹을 때 시나몬 향이 확 나는 게 맛있어가지고 채 한번 쳐줄게요. 완전히 다 섞을 필요는 없고 이따가 당근 넣고 또 한번 섞어야 되거든요. 그냥 대충 그냥 한번 이 정도만 섞어 놓고 다음에 아까 당근 갈아 놓은 거랑 얘는 버터밀크인데 버터밀크 있으시면 써도 되는데 없으시면 그냥 우유에다가 식초 섞어서 만들면 되거든요. 끈을 부어서 좀 스며들게 섞어주고 만약에 피칸이나 호두나 견과류 넣으시려면 이렇게 섞은 다음에 넣으시면 돼요. 오늘 안 넣고 그냥 이렇게만 해서 구울 거예요. 이제 틀에 반죽을 넣어주면 되는데 제가 오늘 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국자로 좀 퍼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팬닝해서 155도 오븐에 한 55분 정도 구워주면 돼요. 짜잔! 이렇게 꼬챙이 테스트를 해서 이렇게 묻어나는 게 없으면 잘 익은 거예요. 얘를 팡팡팡 쳐서 수증기 빼주고.
봉투만 디자인하는 거.
너무 예쁘다.
TWG 그건 이제 대만 거기 아, 그러니까 어차피 거기서 만약 홍차가 나오면 홍차 다 스리랑카랑 인도에서만 나요, 생산이.
싱가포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원료는 여기서 오는 거네요.
아, 중국 홍차라고 따로 있기도 하지만 서양식 홍차는 다 원래는 여기서밖에 안 나.
패키지 너무 예쁘다.
그래서 어머!
저 요즘 유튜브 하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분이 있냐고.
근데 나도 신기했다니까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말을 똑같이 했다는 거야, 두 번.
승현님이 똑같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두 번.
이거 뭐예요, 쌤?
근데 너무 신기해.
에퍼타이트.
에퍼타이트?
이게 있는데 이런 꽃 진짜.
그러니까 이거 있어.
나팔꽃.
약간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네네.
똑같이 주나?
아니, 이쪽은 더 많이 줘요.
아니, 말기 많이 줘.
네. 이쪽은 더 많이 줘요.
<laughs> 제가 고른 원석이에요.
네.
이걸로 쌤 만들어줬어.
어머! 나 진짜 어떡해. 아, 나 이런 스타일도 좋아요,
아,
너무
선생님.
진짜요?
귀엽죠?
나 완전.
되게 심플하고
내가 설명,
되게 예쁘죠?
예쁘네.
아, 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이거 다 내가 고른 거.
그 우리 차크라의 색깔이 있잖아요. 여기가 보라색이잖아. 그래서 여기랑 그 통합하는 차크라 그 원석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실물이 더 예뻐.
귀엽지? 귀여워. 그리고 얘는 비취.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옥이에요, 옥. 그리고 얘는 헤마타이트라는 조그만한 돌.
아, 이거 되게 예쁘다.
급이 높은 애는 투명해요. 약간 밀크 투명.
너무
천년이 의미가 천년.
천년.
일본 말로 그렇게.
뭐 천년, 뭐 1,000개 세계, 뭐 1,000개의 밤, 뭐 이렇게.
이 종이도 심지어 한지래.
향기, 향기.
향기도 나요?
어, 처음에 받았을 때 깜짝 놀랐어.
제 것도 빨리 써주세요.
예.
이 원석을 달빛 아래 두면 정화가 된대요. 아니 그래서 우리 다들 이제 목걸이 하나씩 생기면 문대인 날 만나서 밖에서 <laughs> 돗자리 깔아놓고 이거 달빛 정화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아서.
알고 봤더니 유럽 사람들이 더 이런 건 크리스탈 힐링
좋아해.
의외다.
엄청 그냥 완전 치료받으러 다니고 뭐 그래서.
이게 보석이 몸이랑 그게 잘 맞으면 분명히 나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다, 거기서 주는 에너지가
에너지를 분명히 준다고 생각해요.
이거 강아지 하라고. 너무 귀엽죠? 마카롱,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이, 이거 차볼까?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쁘다. 제주의 계절은 제주도 동쪽 종달리에 있는 쌀 휘낭시에를 파는 집인데 제가 제주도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거든요. 4월까지만 영업을 하시고 이제 없어진다고 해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거 제주 쑥 인절미랑 제주 한라봉이랑 그다음에 제주 고사리 and 흑돼지, 이렇게 흑돼지를 베이컨처럼 만드신 거거든요. 이렇게 고사리를 말린 거를 넣어서 고사리 이렇게 박혀 있어요. 다른 것도 맛있는데 저는 이 세 개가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손글씨로 편지 써주신 것도 너무 귀엽죠? 이제 마지막이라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아요. 부자 됐어요. 쌀랑시의 부자. 누워 계신 부처님. 예쁘다. 꽃이 팝콘 같아. 그치? 치요자랑 이렇게 돌 3개 제가 골랐거든요. 정현쌤 만들어주셨어요. 요 끝에 돌은 정현쌤이 또 디테일 장인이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줬는데, 그래서 거꾸로 쳐도 너무 예뻐. 예쁘다. 향 냄새. 아, 연꽃 심으실 건가 봐요. 여기 여름에 오면 연꽃 피어 있거든요. 연꽃 예쁘겠다. 아, 로즈야. 아, 예뻐. 가자.
여기서 입구에서 기다려야지. 안 그러면
이거 찰까?
나는 땀이 삐삐삐 생기면 자기는 땀 하나가 안 나네.
예뻐. 예쁘다.